나는 아직도 배고프다. 네. 누가 한 말일까요? 네, 저도 많이 합니다. <laughs> 나는 아직도 배가 고프다. 네. 저도 종종 많이 하는데요. 제가 해서 유명해진 말은 아니고요. 누가 한 말이냐면 2002년에 우리 대한민국 월드컵을 이끌었던 그 거스 히딩크 감독이 했던 말이죠. 당시에 이제 우리가 월드컵 개최국으로서 이제 대회를 치러야 되는데 우리나라가 이 본선에 올라간 적이 한 번도 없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16강만 가도 체면 치레 하는 거다라는 그러한 의견들이 많이 있었죠. 그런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그때 폴란드와 미국과 포르투갈 그 조별리그를 넘어서서 또 16강에서 이탈리아랑 연장 끝에 승리하게 되면서 그가 했던 말이 나는 아직도 배가 고프다라는 말이었습니다. 이 무슨 뜻입니까? 이미 그 목표로 했던 것들을 다 달성했지만 이것이 우리의 끝이 아니다. 나는 이것을 끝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우리는 여전히 이길 수 있고 우리는 여전히 승리할 것이다 라는 그러한 강한 염원을 담아낸 말이 나는 아직도 배가 고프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다 알다시피 그래서 우리는 8강에서 스페인을 이기고 월드컵 4강이라는 놀라운 업적을 이뤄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예. 또 제가 이렇게 운동하는 건 별로 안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보는 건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파리올림픽도 제가 다 챙겨봤는데, 우리 파리올림픽 당초 몇 개의 금메달을 목표로 해서 갔습니까? 5개였어요. 근데 몇 개를 땄습니까? 금메달을 13개를 땄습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역대 하계올림픽 최다 타이 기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금메달뿐만 아니라 이번 올림픽을 보니까 금메달이든 은메달이든 동메달이든 최초라는 수식어가 붙은 메달들이 너무나도 많이 나왔어요. 예. 그리고 뭐 땄다 하면 16년, 땄다 하면 8년, 뭐 엄청 오랜만에 딴 메달들도 많이 있고요. 또 그에 비해서 뭐 양궁 같은 경우는 뭐 10연패다, 예. 40년 동안 그 메달만 계속 땄다, 예. 이런 얘기도 하긴 하는데, 신기한 것은 인기 종목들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비인기 종목에서 메달을 다 거둬들였습니다. 그만큼 그 선수들의 열정과 흘렸던 땀방울이 메달로 결실이 맺음이 우리에게도 감동을 주었는데요. 결국 이러한 것들은 무엇입니까? 그들도 여전히 배가 고프다라는 그러한 간절함을 가지고 그들이 임했기 때문이었겠죠. 그들이 훈련이 고돼서 중간에 이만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가졌다면 아마 그러한 결과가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역사가 그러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의 개인의 삶도 이만하면 됐지보다는 아직 배고프다라는 그 헝그리 정신, 헝그리 정신에 대해서 제가 찾아봤더니 옛날 우리나라가 가난했었을 시절에 한국인의 강인함을 나타낸 말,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이 나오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다 그랬습니다. 그죠? 헝그리 정신을 가지고 아직 배고프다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일제강점기를 지나 6.25 전쟁을 거쳐서 분단의 현실을 지나면서 어느 나라보다도 가난하고 힘들었던 우리나라였는데 말도 안 되는 선진국의 반열에 아주 빠른 속도로 발전해 갖고 오늘 우리의 이 모습을 가지게 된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 부모 세대가 가지고 있었던 나는 아직 배고프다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일궈놓은 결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배부르려고 먹지 않죠. 어떻게 먹습니까? 보다 더 높은 만족감을 누리기 위해서 음식을 찾죠. 정말 배가 부르고 싶어서, 너무나 배가 고파서 그런 1차원적인 욕구를 가지고 음식을 찾는 사람들은 이제 그리 많지 않습니다. TV에서 수많은 먹는 방송들이 나오고 맛있는 식당이 소개되는 것은 우리가 못 먹어서가 아니라 보다 맛있는 걸 찾기를 원하고 보다 많은 만족감을 주는 음식과 식당을 사람들이 찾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러하겠지요. 오늘날의 모든 것들이 그러합니다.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하죠. 단순히 근데 건강하려고 운동하는 걸 넘어서서 왜 운동합니까? 가꾸어져가는 나의 몸을 바라보면서, 저는 느껴본 적이 없지만 자기의 충족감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운동을 합니다. 마찬가지예요. 직업도 마찬가지죠. 닥치는 대로 돈을 벌려고 직업을 택하는 시기는 지났습니다. 이제는요, 직업을 통해서 내가 꿈꾸었던 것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그 직업을 통한 나의 만족감을 성취하기 위해서 직업을 수단으로 삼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예전처럼 치사하고 막 어렵고 힘들고도 악착같이 버티고 내 평생 직장 이런 것들이 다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내가 만족하지 못하면 이직하면 되는 거예요. 다른 직종을 찾아가면 그만인 것입니다. 많은 것들의 기준이 나의 만족으로 맞춰져 가고 있는 상황에 우리는 놓여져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우리가 과연 얼만큼 하면 이만하면 됐다라는 것, 그런 때가 오냐라는 것이죠. 이제 먹고 살만해졌으니까, 이제 살 한번 빼봤으니까, 저도 살 빼본 적 있습니다. 88kg까지. 믿어지지 아니하시겠지만 빼봤으니까, 직장 옮겨봤으니까, 나 이제 더 바랄 게 없다라고 할 때가 있던가요? 우리들의 삶에서 내가 100% 만족했다, 더 이상 바랄 게 없다라고 느껴본 순간이 과연 얼만큼이나 되십니까? 오늘 고민해 볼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과연 사람이 어느 지점에 섰을 때 만족할 수 있을까?
만족이라는 것은요, 모자람이 없어서 충분하고 넉넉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가득 차서 더 이상 부족함이 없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죠. 사람이 언제 그럴 수 있을까요? 사람이 무엇을 가질 때 그러한 만족을 누릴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만족을 얼만큼이나 유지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이 전도서의 말씀을 통해서 이 부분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성경에서 가장 많은 부와 명예를 누린 사람은 아마 솔로몬일 것입니다. 그가 노년에 기록한 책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전도서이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사람이 만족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솔로몬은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3절 말씀인데요. 사람이 비록 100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는 낫다 하나니. 자녀를 많이 낳고 장수하는 삶을 사는 것은 시대를 막론하고 복으로 여겨지는 일들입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자녀를 낳는 것과 장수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축복하고 있다라는 하나의 증거였고 증명이었다라는 것이죠. 아이를 갖지 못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저주받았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나가 그와 같이 괴로워하며 기도한 것이죠. 자녀와 장수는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고 계시다라는 것을 일례로 보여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증거였다라는 것이죠. 오늘날도 변함없이 우리는 기도하지 않습니까? 자녀를 갖기를 위하여 기도하기도 하고요. 우리의 건강한 오래된 삶을 건강히 유지할 수 있기를 위하여서, 장수하기를 위하여서 기도 제목을 두기도 합니다. 그런데 3절 말씀은요, 자녀를 많이 낳는데 몇 명의 자녀를 낳았다고요? 100명의 자녀를 낳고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100명의 자녀라는 것은요, 단순히 자녀가 많다는 것을 넘어서서 100명의 자녀를 둘 만큼 많은 후손과 함께 가문이 번창하였음을 의미하는 표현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이 100명의 자녀를 낳았다. 한 명의 아내가 낳았을까요? 그건 축복이 아니죠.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한 명의 아내가 100명의 자녀를 낳으려면 임신을 10개월이라고 저희들이 얘기를 하니까 임신 10개월이에요. 100명의 자녀를 낳으려면 임신 기간이 1000개월입니다. 쉬지 않고 낳아야 돼요. 낳고 바로 임신하고 낳고 바로 임신하고 했을 때 1000개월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몇 년이에요? 1년에 12개월이죠. 83년이 좀 넘어갑니다.
산술적으로 이 100명의 자녀를 낳았다라는 것은 한 명의 아내를 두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많은 아내를 두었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내를 많이 두려면 그 남자가 뭐가 많아야 됩니까? 부가 많아야죠. 가진 재산이 많아야 그 아내의 지참금을 주고 아내를 데려올 수 있는 것이죠. 그 아내를 데려오면 끝이에요? 그 아내들을 다 먹여 살려야 되죠. 그 아내들을 한 방에 둘 겁니까? 아니죠. 큰일 나죠. 각자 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줄 수 있는 부가 있어야 돼요. 각 아내들을 그렇게 보필할 수 있는 부가 있어야 되고, 그 아내들이 낳은 자녀들을 먹이고 자라게 하고 가르쳐야 할 어마어마한 재력이 있을 때 가능한 이야기죠. 그러니까 100명의 자녀를 두었다라는 것은 그 사람이 많은 아내와 많은 자녀를 두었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그만큼 어마어마한 재산을 가지고 있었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많은 재산을 가지고 많은 아내와 많은 자녀를 두었을 뿐만 아니라 그가 어떻게 한다고요? 장수한다고요. 오, 그의 사는 날이 많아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안장되지 못한다는 건 뭡니까? 장례를 치르지 못하면. 아무리 많은 자녀와 아무리 많은 아내가 있어도 단 한 명이 나의 장례를 치러주지 못하면, 열조의 묘실에 매장되지 못하고 객사하거나 그의 시체가 어딘가에 방치되어 있는 것 같이 비극적인 인생의 결말을 맞이한다면, 그의 인생이 이렇게 허망하고 비극적인 모습이라면, 그가 많은 부와 많은 자녀와 많은 아내를 거느리고 오랫동안 살았지만 그것에 대하여 행복하지 못하고 만족하지 못하고 살다가 장례조차 치르지 못한 그 비참한 인생이라면 차라리 낙태된 자가 더 낫다라고 솔로몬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낙태된 자라는 표현은요, 가장 허무한 생명을 표현하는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아무것도 듣지 못하고 아무것도 만져보지 못한 채 그저 그냥 사라져버린, 단 한순간의 빛도 보지 못한 채 그 어둠 가운데서 사라져버린 그 생명을 낙태된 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많은 것을 인생 가운데 쥐고 누리고 살아간들 행복과 만족을 누리지 못한다면 차라리 이렇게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한 그 낙태된 그 자의 생명이 차라리 낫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표현을요, 솔로몬은 6절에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6절 말씀인데요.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제가 얼마 전에 기사를 읽었습니다. 저희 딸들도 초등학생들인데요. 지금의 초등학생들이 이제 평균 연령이 어디까지 올라갈 것이냐, 몇 살까지 올라간다고 하냐면요, 약 140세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네, 140세. 몇 살까지 살고 싶으십니까? 네. 저도 그런 질문을 이렇게 종종 받아볼 때 옛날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농담처럼. 나는 므두셀라만큼 살고 싶다고. 네, 므두셀라. 몇 살까지 살았습니까? 969세를 살았어요. 성경에서 가장 오래, 오래 산 사람이 므두셀라거든요. 그래서 나 므두셀라만큼 살고 싶다고 얘기했었는데 므두셀라도 1000년을 못 살았어요. 근데 오늘 솔로몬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1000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1000년의 갑절이면 몇 년입니까? 네, 다들 수학을 잘하시는군요. 2000년입니다. 2000년. 2000년의 인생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행복을 누리지 못하면 모두 한 곳으로 돌아가는 똑같은 인생이 아닌가라는 화두를 던지고 있는 것이죠. 2000년을 사나 단 하루도 살지 못한 낙태된 인생이나 결국 죽음이란 똑같은 결말이 아니겠는가. 오히려 그것이 더 평안하다. 2000년의 생활을 행복하지 못하면서 온갖 고통과 불행과 불만족 가운데 살아가는 것보다 차라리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그 낙태된 생명이 더 평안한 것이 아니냐라고 솔로몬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뭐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살면서 행복을 누리면 되는 거예요. 만족을 누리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행복과 만족을 누리지 못한다라는 것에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행복과 만족을 누리는 것을 가로막는 넘을 수 없는 큰 벽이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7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느니라. 사람은요, 수고합니다. 무엇 때문에요? 이 땅에서 행복하기 위해서, 만족하기 위해서, 내 입을 채우기 위해서 수고합니다. 열심히 땀 흘리고요, 열심히 노력합니다. 아무리 힘들고 지치고 슬플지라도 애를 쓰며 수고하지요. 행복하려고, 내 입을 채우려고요. 잠시 동안은요, 그러한 수고의 대가를 누릴 때도 있습니다. 그치요?
수고의 결과를 누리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온전한 그 식욕을 채울 수 없다라는 것이죠. 잠시 잠깐의 행복과 잠시 잠깐의 만족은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겠으나 금세 다시 배고파지고 금세 다시 허기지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더 큰 허기가 찾아오고 만다라는 것이죠. 올림픽에서 4위 하면 어떨까요? 세계 4위거든요. 그 마음이 어떨까요? 아쉽죠. 메달 따고 싶죠. 동메달 따면요, 은메달 따고 싶겠죠. 은메달 따면 금메달 따고 싶겠죠. 그 금메달 따면 끝입니까? 아니요. 그 자리를 지켜야죠. 언제까지고 내가 그 최강의 자리에 우뚝 서 있기를 바라는 게 사람의 마음이라는 거죠. 우리가 여행을 갈 때도 마찬가지죠. 작년에 갔던 여행지보다 올해는 좀 더 좋은 여행지 가고 싶어요. 이왕이면 좀 더 깨끗하고, 이왕이면 좀 더 맛있는 음식을 대할 수 있고, 이왕이면 조금 더 쾌적한 곳을 항상 찾아다닙니다. 무엇이라도 더 새로운 자극을 받기를 우리는 찾아 헤매게 되지요. 우리는요, 무엇인가를 누리면 그 다음을 바라게 됩니다. 더 바라게 되고 더 바라게 되고 더 바라게 되지요. 그리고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우리는 더 노력하고 더 애쓰고 더 수고를 하게 됩니다. 이것이 반복되죠. 그렇지만 이것이 멈출 수 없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식욕이 채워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식욕은요, 원어로 네페쉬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네페쉬라는 단어는요, 마음, 심령, 영혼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즉 인간의 수고는 네페쉬, 마음을, 그 영혼을 채울 수 없느니라 라고 솔로몬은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이죠. 그 누구도 영혼의 허기를 채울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땅의 것은 항상 우리로 다시 목마르게 하고 다시 주리게 합니다. 항상 우리는 허기를 가지며 살게 되어 있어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모든 것에 온전하고 모든 것에 충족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과 죄로 인하여 단절되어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죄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과 단절되어져 버린 그 순간 우리에게 있어서 모든 것이 결핍이에요. 생명의 결핍이고 사랑의 결핍이고 소망의 결핍이죠. 하나님과 단절된 그 순간 우리에게 가득 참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항상 결핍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항상 그 결핍으로 인한 허기를 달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허기를 달래보려고, 그 결핍을 채워보려고 사람들은 많은 것들로 노력하지요. 다양한 것들로 채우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그 어떠한 것들을 갖다 댄들 그 결핍과 그 결핍으로 인한 허기를 채울 수 없다라는 거예요. 왜요? 온전히 충족하신 하나님과 단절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영혼의 허기, 영혼의 결핍을 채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다시 우리가 그 하나님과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다시 하나님과 연합되어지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 방법이 우리에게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유일한 방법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제시해 주셨는데 그게 바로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인하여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단절을 깨트리셨어요. 막힌 담을 허무셨고요. 하나님과 우리를 다시 한번 연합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우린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하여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다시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었어요. 그래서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4장 13절에서 14절인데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요한복음 6장 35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요한계시록도 이렇게 얘기해요. 7장 16절에서 17절입니다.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의 허기를 채우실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되어 주셨습니다. 나에게 와서 마시라고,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나를 먹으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의 살을 떼어주셨고 그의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우리는 그의 살과 피를 취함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을 믿고 그의 부활하심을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목마름의 문제를, 우리의 모든 주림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 사실을 너무나 쉽게 잊어버린다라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말하지만 나의 삶에 어떠한 결핍이 생겨났을 때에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여러모로 헤매이고 방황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영혼의 허기를 채우기에 세상을 헤매지 아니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땅의 것으로 수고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을 가지면 행복할 수 있고 무엇을 가지면 만족할 수 있는가? 오직 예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90편 14절에서요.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그리고 107편 9절에서는요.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아멘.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를 만난 인생, 예수로 사는 인생 된 우리에게는 만족이 있고 행복이 있습니다. 인생의 수고가 아무리 헛되다고 한들 주 안에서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하신 수고는 헛되지 아니하였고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하는 수고는 절대 헛되이 돌아가지 않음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여전히 허기진 가운데 계십니까? 그 허기를 무엇으로 달래려 하시고 무엇으로 채우려 하십니까? 어떤 수고로움을 지고 계시나요? 그 수고가 주 안에 있지 않다면 그 어떠한 결과가 우리에게 주어진들 그것은 우리의 허기를 채울 수 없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무엇을 누리게 되든 그 안에 예수가 없다면 우리는 또 목마르게 되고 또 주리게 됩니다. 그곳에는 어떠한 만족도 어떠한 행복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가 예수 안에 있을 때에, 우리가 예수 안에 있을 때에 우리가 무엇을 누리든 누리지 못하든 그 예수의 이름의 능력이 우리로 목마르지도 않게 하시고 주리지도 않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공급하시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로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모세는요, 이렇게 얘기해요. 신명기 33장 29절에서요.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행복하십니까? 저는 행복합니다. 왜요? 예수 안에 있으니까요. 우리는 예수 안에 있으니까 행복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만족하십니까? 만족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내게 무엇이 필요한지 주께서 이미 아십니다. 이미 준비해 놓으셨고 이미 예비해 놓으셨으며 하나님의 선한 때에 따라 아름답게 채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든 하나님이 가져가시든 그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선을 이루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저 천국을 이미 소유하기로 약속되어 있는 자들이고 그 천국에서 하나님의 충족한 영광과 기쁨과 안식이 우리의 가운데 영원한 약속으로 취소되지 않는 약속으로 이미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우리를 향하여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오늘도 많은 수고를 하고 이곳에 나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언제 우리의 인생의 수고가 그칠 날이 올까요? 예수님이 우리를 다시 부르실 그날이 되겠지요. 그 끝에는 영원한 안식이, 영원한 평안이 우리에게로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저 먼 미래의 일로만 미루어 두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오늘 나에게 찾아오셔서 오늘 나에게 예비해 놓으신, 오늘 나를 위해 순수히 손수 준비해 놓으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여전히 채우고 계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위하여 수고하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수고하십시오. 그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이 우리의 허기를, 우리의 결핍을 온전히 채우고 남도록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